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오늘 이 짧은 본문 말씀에는 참 놀라운 구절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 놀라운 구절이 있는데요. 하나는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고 할 때 이 처음은 꼭 시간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태초에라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그 같은 말이라서 뭐 시작 이렇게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만 시작부터 들은 어, 아르케라는 그 단어입니다. 그 원소를 나타내는 그 복음의 원소에 해당되는 것이 예, 서로 사랑하는. 그래서 우리가 복음 그러면 처음 들은 소식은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안에 새로운 가족이 되었다고 하는 이 복음이 처음 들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나 마찬가지로 서로 사랑하는 사귐도 처음 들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것은 단지 말로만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우리가 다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은 사귐으로 전해졌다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프란체스코는 여러분 복음을 전하십시오. 필요하다면 말을 하십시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말로 먼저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전해져야 하고요. 필요할 때는 설명을 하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 회복되어야 될 것은 이 서로 사랑의 복음, 이 복음을 사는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복음은 모든 만민을 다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세상 질서를 바꾸지 않아도 관계를 하나님 안에서 바꾸어서 형제 자매가 되게 합니다. 고대 신분제 사회 속에서요, 종이 있고 양반이 있고 평민이 있고 종이 분명한 그런 사회인데 교회 안에서 다 형제 자매라고 그렇게 불렀거든요. 빌레몬서에서 보면 어, 주인에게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형제 오네시모 이렇게 부르면서 편지를 쓰지 않습니까? 그런 사회 속에서 교회 공동체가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부른다는 것은 정말 깜짝 놀라는 일이죠. 관계를 변화시킴으로써 사회가 어떤 면에서는 신분제 사회가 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용적으로는 그 신분제 사회의 질서를 뒤집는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내는 그런 급진적인 그런 혁명, 인격적인 사귐의 혁명이 교회 안에서 일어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지금의 교회가 그럴까 생각하면 오히려 우리 교회는 다시 신분제 사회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 십 년 전에 복음과 상황 편집장 일을 할 때 당시 비영리 기관의 활동가로 일하는 어, 그 활동가하고 대화를 하는데 제가 자매님이라, 자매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분이 이제 교회를 다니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매님이라고 한번 불렀다가 아주 정중한 비판이 담긴 이메일을 받았어요.
편집장님, 어, 그냥 우리가 공적인 그런 대화도 같이 나누는 시간이었는데 저를 마치 목사님이 교회에서 청년을 대하듯이 자매님이라고 부른 거에 대해서 좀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면서 간사라고 불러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제가 그 의미를 충분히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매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좀 훨씬 친밀하고 더 존중의 의미를 저는 담았다고 생각했는데 어, 받아들여지는 사람에게는 간사님이라는 말보다 더 낮추어 부르는 그런 여성, 어떻게 보면은 어, 비하적인 용어로 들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의 교회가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존중하는 사회가 아니라 오히려 어, 낮추어 보는 것 같은 그런 이미지로 우리 사회에 비춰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가 말과 혀로만 사랑한다고 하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지 못한 모습이 형제 자매라고 하는 말, 이 호칭이 정말 그 의미를 살려내지 못하는 것이죠. 저는 이광하 목사라고 부르기보다 광하 형제님 이렇게 불러주면 좋겠습니다. 진심입니다. <laughs> 이광하 형제, 이렇게 서로가 우리가 예, 자매 이렇게 같이 사귀면서 하나의 가족 공동체를 이뤄나갈 수 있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겠습니까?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인데요. 어떻게 그 서로 사랑을 회복할 수 있을까? 말과 혀로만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그 사랑이 이 형제 자매의 서로 사랑이라고 말씀하는데요. 두 번째 놀라운 메시지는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하는 말씀인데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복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처럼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세상 가족들이 우리는 한 가족이기 때문에 가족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이런 말은 가족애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가족 사랑을 우리가 형을 위해서 동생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이러면서 우리는 한 가족이라고 <laughs> 말하는 그런 가족은 없죠. 이거는 가족들에게도 요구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그 목숨을 버리는 사랑으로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목숨을 버리는 사랑으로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교회 공동체에서 지금 요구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약간의 과장이 섞여 있는 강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도 됩니다. 마땅하다라는 말은 빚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갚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과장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땅하다, 오페이로라는 말은 빚진 사람이 빚을 갚아야 하듯이 우리가 갚아야 될 빚이 아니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최소한 그 빚진 상태라고 하는 것은 알면서 그 염치를 알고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의미라고 어, 생각을 했습니다. 목숨을 버리는 사랑, 그 사랑을 기억한다고 하면 이제 우리가 진짜 실천해야 될 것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예, 형제 자매의 궁핍함을 보고도, 형제 자매의 궁핍함을 보고 지갑을 열어서 도울 마음이 없다 그러면 거기에 어떻게 주님의 사랑이 있다고 할 수 있겠느냐. 궁핍함만이 아닐 것입니다. 어떤 형제 자매의 잘못된 문제를 보고 그것에 대해서 덮어줄 마음이 없으면 어찌 거기 형제의 사랑이 있을 것, 있을 것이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형제 자매의 허물을 보고 그것을 덮어주고 회복해 줄 마음이 없고 그것을 찾아가지고 예, 그것을 예, 문제를 더 비화하려고 하는 마음, 더 큰 고통을 만들려고 하는 형제 사랑 아니겠죠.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것은 책임져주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곁에서 예, 형제 자매들의 궁핍함, 부족함, 허물을 예, 중보하고 덮어주고 책임져주는 그 사랑입니다. 이게 우리 안에 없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받은 자라고, 그 큰 빚을 가진 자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이 서로 사랑에 대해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는 기도 응답의 조건이 된다, 영적인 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라면 기도하는 대로 응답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교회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회복하는 것, 이게 최우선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행인 것은 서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예, 오천 명이 다 서로 사랑할 수는 없죠. 서로 사랑의 출발점은 두 명이면 가능합니다. 일단 두 명이서 한번 서로 사랑을 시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대일로. 내가 정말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 우리 형제 사랑 나눌 수 있는, 둘이서 서로 사랑하면서 기도하고, 둘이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중보하고, 그 사랑이 커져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서로 일치하는 가운데 있다 그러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받고 주님 영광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소망을 갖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통해서 우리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축복까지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서로 사랑하는 말씀은 복음이고 약속이고 또 축복입니다. 세상에 알지 못하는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되게 하셨사오니 더 깊이 그 사랑 안에서 사랑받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그 사랑으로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그 사랑의 복을 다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옵소서.